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월이 좀 흘러서 생각을 해보니 온통 감사할 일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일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두 발로 걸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일 아침 여러분들하고 얼굴을 마주하면서 부처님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도 참으로 감사합니다. 더 시간이 지나면 이 일도 할 수 없을 때가 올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할 수 있는 자체로서 모든 게 감사합니다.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아직까지는 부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고마운 사람들을 떠올릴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과의 아름다운 사연을 되뇌일 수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소중한 삶의 이야기들을 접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그 하나하나 사람의 마음에 그런 감동을 할 수 있는, 더불어 함께 할 수 있는 고마운 마음이 있었음에 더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하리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감사할 일 투성이입니다. 산다는 이 자체가 감사합니다. 조금은 짧지 않는 세월을 살아오다가 보니까 한 생각에 의해 가지고 달라지는 인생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한 순간의 판단으로 돌이킬 수 없는 실수에 접어든 사람도 많았고 한 순간의 판단으로서 다시는 헤어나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이별을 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다시는 금생의 몸을 볼 수 없는 그런 이별을 한 사람들, 바로 한 순간, 순간에 일어났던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은 이미 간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한 활동하는 사람도 있고, 또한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각자가 모두 열심히 살아갑니다.
한순간 한순간의 선택이 참으로 어렵구나. 그 어렵고 힘든 길을 용하게도 줄타기 하면서 지금 여기까지 왔구나. 이런 걸 생각해 보면은 보이지 않게 저를 잡아준 수많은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또한 온 허공 가득한 부처님의 사랑에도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삶이 바로 순간, 순간이 벼랑 끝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순간순간을 너무나 당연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 당연함 속에 깃든 어려움, 그래서 이 세상은 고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바꾸어 말하면 이 세상은 더불어 함께하는 감사의 바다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한번 찾아보자 해서 도전 이천 이런 이름으로 이천 가지의 자기 장점을 한번 찾아보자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스스로의 장점 이천 개를 한번 찾아보라고 말합니다. 왜냐? 보지도 못했고 듣지도 못했던 헬렌 켈러도 자기의 장점을 이천 개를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고 듣는 사람들이 이천 개를 왜 못 찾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감사하는 일 또한 한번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내가 감사할 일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아마도 여기에도 도전 이천, 이천 가지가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 하나 단문장으로 내가 고마워해야 될 일을 한번 찾아봅니다. 고마움을 하나 찾는 순간 내 마음에 고마움의 싹이 틉니다. 내가 받은 고마움만큼 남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싹이 틉니다. 그렇습니다. 하나의 고마움을 찾는 순간 하나의 고마움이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법문이다. 법으로 들어가는 문이다. 진리로 들어가는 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법구경의 처음 시작이 심위법본입니다. 마음이 모든 존재와 현상의 바탕이다. 이것으로서 시작합니다. 마음이 모든 사실을 이끈다. 심위법본, 심존심사, 그리고 마음이 모든 것에서 가장 존귀한 것이고, 그리고 모든 것은 이 마음이 불에서 이끈 것이다. 이렇게 법구경은 시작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내 마음, 바로 감사의 마음으로 이끌어 보십시다. 우선 나 자신에 대해서 감사를 합니다. 내 자신, 지금까지 살아온 내 자신에 대해서 한번 감사를 해보십시다. 얼마나 내가 한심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 자신의 살아온 하나 하나를 살펴보면은 나보다도 나의 선택에서 더 나락으로 빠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내 자신의 삶을 긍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살아온 바탕 위에서 회향을 해서 한 발짝 더 나아갑니다. 주변의 모든 이웃들, 가까운 부모님들, 가족들, 그리고 주변의 친지들, 그리고 학연이나 모든 인연 닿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니다. 내가 알고 있는 이 모든 지식들 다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 경험들 다 어디서 나왔을까요? 오늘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이 모든 것이 살아온 모든 사람의 바로 은혜에 의한 것입니다. 그분들이 땀에 의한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느끼고 있는 여러 가지 권리들, 인권들 모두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의 영역을 나로부터 주변으로, 그리고 공간을 넓히고 시간을 한번 넓혀보십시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바로 고의 바다가 아니고 감사의 바다입니다. 나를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이 함께 어우러졌습니다. 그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여기에서 또한 밝은 진리를 일깨워주신 우리 부처님께서 계셨고, 그 부처님의 진리를 끝없이 끊어지지 않게 이어져온 역대의 수많은 고마운 스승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분들이 있었기에 온 허공 가득한 이런 부처님의 사랑을, 그리고 보살님들의 원력을, 신중님들의 서원을 우리들은 함께 느끼며 더 큰 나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의 바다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전 이천, 내가 감사할 일 이천 가지에 도전해 보십시다. 하나 하나를 짧은 문장으로, 단문장으로 써보십시다. 이천 명의 사람을 생각해도 좋고 이천 가지 나의 장점에 대해서 생각해도 좋습니다. 가족에 대한 고마움이 이천 가지라도 좋습니다. 무엇으로라도 감사의 마음을 한번 적어봅니다. 정리를 해봅니다. 내 마음속에서 감사가 비롯될 때 감사로 이루어지는 공덕의 세상을 살아갑니다. 왜? 우리의 마음이 모든 현상을 이끌기 때문입니다. 감사의 마음이 감사의 세상을 부르고 감사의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부처님과 보살님과 신중님들과 더불어 시작을 하면서 또한 감사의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예불을 모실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함께 마주하면서 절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법의 자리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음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이 감사의 마음으로 온 법계와 더불어 감사하는 걸림없는 공덕의 하루, 모두가 하나 된 서로의 벽이 허물어진 찬란한 지혜와 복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